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리플 현재 보시면은, 보시면은 제가 어, 작은 삼각수렴 하방 이탈 이후에 어, 두 번의 어, 반등을 했지만 다시 이탈시키면서 큰 삼각수렴, 어, 삼각수렴 연장으로 지금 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지금 보시게 되면 어, 꼬리 달면서 다 이탈시키고 다시 꼬리, 어, 이런 식으로 모양 계속 흔드는 모-, 모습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좀 결과적, 결과적으로 보시면 어, 이탈을 <clears throat> 다시 시킨 이후에 어, 다시 좀 반등시켰지만 다시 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엠에이씨디 보시게 되면 어, 마이너스 구간에서 좀 강하게 저항받는 모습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어, 그리고 거래량이 좀 굉장히 중요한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어, 이때, 어, 하락분에 대한 되돌림 나왔을 때도 어, 이 상방 돌파 이후에 상방 돌파 이후에 어, 매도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네, 내면서 어, 하락시키는 모습, 누르는 모습이 나왔고, 현재도 음, 지금 삼각수렴 마지막, 어, 지금 끝 구간에 와 있는데, 어, 지금 보셔도 매도 거래량이 어, 상, 상승 거래량보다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라-, 추세선 라인에 걸쳐져 있는데요. 지금 상태를 보시게 되면 계속, 어, 이런 식으로 이탈, 어, 이탈 이후에 반등, 이탈 이후에 반등, 다시 이탈을 한 모습입니다. 이탈을 했지만, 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어, 삼각수렴 끝자락에 와 있다. 이제는 방향성을 결정해야 될 때고, 저는 일단 하방으로 보는 상태입니다. 하방으로 보는 상태고, 거래량 측면에서도, 어, 하방의 확률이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어, 네 시간봉 큰 차트에서 봐, 봐도 전체적인, 어, 상승 채널들을 계속 다 이탈시키면서 이탈 이후 반등, 이탈 이후 반등 하면서 우하향으로 지금 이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 측면에서도 네 시간봉 매도 거래량 증가하면서 예, 하락시키는 모습, 물량을, 어, 다 던지면서 물량을 다 이제 털, 털면서 이제 하락하는 모습, 어, 현재도, 어, 매도 거래량이, 어, 더 많은 모습 보여주면서 지금, 어, 하락을 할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봉에서 보시게 되면 엠에이씨디 여전히 마이너스 구간 네, 있고, 어, 특별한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죠. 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엠에이씨디가 조금 좀 깊게 깊게 빠진다는 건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보고 있고, 장대 양봉 또는 우하향을 보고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 장대, 아, 양봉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장대 음봉 또는 우하향을 보고 있는데, 자, 여기 이 자리에서 장대 음봉이 나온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아닌 게 이미, 어, 이 하락분에 대한 되돌림은 마쳤기 때문에 이 지금 저점 네 번이나 지지를 받았던 저점을 깨는, 깨는 하락이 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어, 만약에 여기서 상승이 나와서 해당 구간을, 어, 돌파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보이고 이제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그때는, 어, 진짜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봐야겠지만, 현재는, 어, 현재로서는, 어, 전혀 상승 채널을 계속 이탈시키면서, 어, 마지막 상승 채널까지 지금 다시 안으로 들어온 모습이기 때문에 전혀 아직은 상승으로 봐야 할, 어, 구석이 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상승을 보려면, 어, 이 구간으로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줘야, 음, 상승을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보시게 되면 주봉도 지금 네, 두 번 지금 저항을 받은 상태, 그리고 다시 저항받으면서 하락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월봉에서도 엠에이씨디 마이너스 구간에 있고 이제 서로 밀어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이런 모습 보여주면서, 어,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월봉이기 때문에, 음, 최대 뭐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어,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캔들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월봉은 좀 깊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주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좀 특별하게, 특별하게 이런 하락에 대해서 좀 다뤄봤는데요. 일단은, 일단은, 어, 지금 리플 dominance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상도 되게 좋지 않기 때문에, 비트상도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일단 비트도 좀 나중에 이제 이전 영상 보시면 제가 다른, 다른 영상이 있는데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비트도 현재 지금 현재, 어, 차트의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가 좀 건, 건강해야 리플도 좀 상승을 할 수 있는데, 어, 리플 dominance를 조금 보겠습니다. 음, 리플 dominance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시장에서 리플이, 어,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의, 어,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냐 라는 건데, 지금, 음, 리플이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어, 시-, 지금 시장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지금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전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어, 거의 뭐 삼십일 퍼센트까지도 간 여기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굉장히 시장에서 좀 지배력이 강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어, 많이 빠진 모습이죠. 음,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강한 반등이 나와서 어, <clears throat> 이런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제 관점은 제 관점은 리플 dominance 보시게 되면 주봉 플러스 구간으로 들어서지 못하는 모습, 이렇게 양봉이 나왔지만 어, 다시 저항 강하게 받으면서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데드 크로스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음, 이미 한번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 영 점 일칠 달러, 아, 영 점 일칠이 아니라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구간이 어, 저번에 지지를 받았는데, 일단 제 관점은 리플 dominance 적어도 일 점 일삼 달러까지는, 아, 일 점 일삼 달러가 아니라 퍼센트까지는 좀 빠져야 어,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되면 음, 비트 하락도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가 하락하게 되면 리플이 어, 좀 더 많이 하락할 수 있다. 아니면 어, 리플보다 비트가 좀 덜, 덜 하락하는 모습이 보이거나 리플이 비트보다 많이 하락하는 어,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좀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일 점 일 퍼센트까지 빠지게 된다고 하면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dominance 일단 말씀을 드렸고, 리플 다시 돌아가 보시게 되면 일단은 어, 비트보다는 약한 상태, 그리고 계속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곧 어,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제 관점은 어, 여전히 하락 관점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을 넘어서는 상승이 나왔을 때 어, 생각해도 늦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리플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계속 같은 영상 찍어드린 이유가 지금 굉장히 횡보 중에 있고 좀 지루한 장이긴 하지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좀 계속 어, 짚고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